자, 그러다가 어떤 한 유튜버가 이 영상을 보고 직접 레이몬드한테 메일을 씁니다. 이거 진짜 네가 만든 거 아니야? 그럼 이 영상은 어떻게 된 건데? 그래서 레이몬드가 답장을 해줘요. 자, 이 유튜버는요, 2015년도에 이 Blank Room Spoof, 빈방 스프, 이 영상이 되게 유명해지자 유튜버 Some Ordinary Gamers, Some Ordinary Gamers라는 이 사람이 직접 그에게, 레이몬드에게 메일을 보냅니다. 자, 레이몬드 펄시가 보낸 답장으로는 이 영상이 굉장히 기묘한 영상인 거는 확실하다라는 거죠. 자, 그의 답장은 이렇습니다. 그 영상은 10년이나 됐는데 이제서야 이슈가 된다니 굉장히 재밌네요. rayray 캐릭터는 내가 만들었습니다. 당시 나의 외로움과 이런 거의 단절을 희화화할 수 있는 캐릭터였습니다. 2004년 헐리우드 선셋 스트립 한 클럽 오픈 행사 후에 이 rayray 캐릭터의 그 수트, 그 탈이 없어졌습니다. 당시에 나는 매우 화가 났지만 다행히 그 rayray 캐릭터 그 탈을 다시 만들 수 있었고 이후의 행사에는 큰 차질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몇 주 뒤에 퇴근해서 집으로 돌아와서 메일을 확인했는데 익명의 메일이 도착해 있었습니다. 그 영상에는 바로 그 Freaky Spoof 그 영상이 있었고 나는 너무 놀라서 바로 친구들과 공유했고 유튜브와 블로그에 그 영상을 올렸었습니다. 소름 끼쳤던 건 그 영상에서 나오는 rayray의 행동들이 실제 rayray 배우들이 표현해야 하는 동작들과 정확하게 일치하고 있었던 거죠. 라는 말을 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rayray가 손을 이렇게 잡고 있거나 뭐 이렇게 하잖아. 그래가지고 내가 막 검색을 하다가 찾았어요. 처음에 그 rayray 캐릭터 오디션 그 장면이 있어가지고 제가 가지고 와봤습니다. 함께 보실게요.
Okay, can we get the next one in? Come on, come on, come on. Thanks. Okay, what do we got here? Uh-huh. So, Ray Ray? That's your name?
이제 손 이렇게 하고 있는
And just the one name, huh? Like shit. Yeah. Anyway, okay. Well, show us what you got.
걸음걸이도 똑같지.
Hmm.
Wow.
Okay, well, thank you.
이렇게 서 있는 거 난 좀 소름 끼치는데.
We'll get back to you. Yeah. Thanks for coming in. Yeah, that way you just go right back. Okay, can we get the next one in? I don't know. What do you think?
다른 캐릭터가 나와요. 그래서 이런 영상이 있었어요. 자, 그러다가 근데 이 분이 하시는 말씀이, 이 에드먼드가 하는 말이 뭐냐면, 우리가 이 탈을 도난당했다고 해요. 누군가가 훔쳐갔다고 그러거든? 갑자기 없어졌던 거야. 누군가 도난을 당했는데, 이 영상을 내 메일로 받았을 때, 내가 어떤 유튜브에 링크를 받았다고 해. 근데 그 링크가 뭐라고? 아다나라는 유튜브 채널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 에이다나라는 유튜브 채널 링크를 받은 거야. 그래서 저도 검색을 해봤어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아다나라는 채널이 있었다고 해요. 하지만 저는 이 아다나라는 채널이 없었거든? 그래서 검색을 해봤는데, 이 아다나, 웨이백 마친이라는 플랫폼이 있어요. 근데 없었어. 없었는데, 어떤 채널에는 이 웨이백 마친에는 어떤 그 두 개의 영상이 있었대. 이 영상 있지. 이 웨이백 마친이라는 검색 플랫폼이 있는데, 이 영상이 두 개가 있었대. 근데 이 아다나라는 거는 내가 찾아봤는데 없었거든요. 채널이 없었어. 아, 에이다나. 그래서 이 웨이백 마친에 검색했더니 예전에는 이 두 가지의 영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2016년도에 이 영상 두 개가 이 웨이백 마친에서 사라졌대요. 처음에 이 아다나라는 영상 채널에서 처음에 이 Freaky Spooky라는 영상이 막 이렇게 올랐고, 에드먼드 레이먼드에게 이 유튜브 채널 링크를 보냈다. 누군가가 익명으로. 그래가지고 이제 막 되게 소문이 많아서 진짜일까? 진짜 레이몬드가 만든 게 아니라 진짜 누군가가 익명으로 보낸 거야? 뭐야 뭐야? 옷이 없어졌다고 하니까 혹시 그 옷을 훔친 사람이 이 영상을 찍은 게 아닐까? 라면서 막 사람들이 막 이렇게 또 궁금해하기 시작했지. 그 영상을 갑자기 올렸다가 사라지니까. 여기서 발견된 영상이 바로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자막 보이시나요? 스프 torture라고 되어 있어요. 스프 고문이라고 되어 있고요. Children in my mind라고 되어 있어요. 좀 이상한 제목이긴 하죠.
자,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지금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영상 두 개가 뭔가 차이점이 있었어요. 처음에 그 아다나에서 업로드, 맨 처음 업로드 되었다던 그 두 번째 영상, 이제 비명소리 들리는 거 있잖아. 그 영상과 그리고 다른 곳에 올려놨던 그 영상, 두 번째 영상, 그 영상이 뭔가 조금 다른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께 그 두 가지 영상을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게 블랙룸 스프 파트 2로 알려진 영상이 2006년 9월 8일 날 업로드가 되었다고 하는데, 여러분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게 바로 뭔가 다른 영상이 제가 이걸 만들어서 온 거예요. 차이점이 뭔지 여러분들이 조금 궁금해 하실 텐데요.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릴게요. 뭐가 다른지 한번 보세요. 첫 번째 영상, 두 번째 영상이야. 볼륨 줄여드릴게요. 또 웃음소리 들리지? 자, 이 첫 번째 영상과 두 번째 영상을 제가 보여드린 거예요. 이게 바로 그 아다나에 업로드 되었다는, 그 다음에 웨이백 마친에 업로드 되었다는 영상인데요. 여러분들 이 첫 번째 영상과 두 번째 영상 차이점 느끼셨나요? 제가 진짜 이거를 되게 되게 오래 많이 봤어요. 몇 번을 몇 번을 몇 번을 봤는데 제가 뭔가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서 그에 관련된 영상을 조금 만들어 봤습니다. 함께 보실게요. 자, 첫 번째로 콘센트 위치가 조금 다르죠. 콘센트가 조금 달라요. 자, 콘센트가 조금 위치가 다르고 제가 만들어 본 거예요. 자, 그리고 밥그릇, 그 그릇 모양이 조금 다릅니다. 저 가까이서 보시면 확실하게 느끼실 수 있죠. 위치도 다르고, 그리고 헤어스타일이 다른데요. 이건 좀 정지시켜 놓고 보여드릴게요. 헤어스타일이 가르마의 위치도 조금 다릅니다. 한쪽은 왼쪽으로 되어 있고 한쪽은 또 오른쪽으로 되어 있고 까치집 지어있는 그 위치도 조금 다른 것 같고요. 그쵸?
그리고 왼쪽에 1탄에 나온 사람은 턱수염이 있어요. 그런데 보시면 알겠지만 두 번째 영상에 나온 사람은 턱수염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 보면은 부수적인 소품인데요. 1편에서도 뭔가 맥주캔 같은 게 보이긴 했지만 약간 소품 같은 게 저렇게 보이는 게 약간 조금 위치가 다른 것 같기도 해요. 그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영상의 색감입니다. 왼쪽과 오른쪽을 보시면 누가 봐도 색감이 완전 너무나도 다른 게 느껴지는데요. 그래가지고 저는 생각을 한 거예요. 왜 이렇게 다르지? 뭐가 이렇게 다를까? 왜 이렇게 다를까? 왜 때문에 다를까 고민을 해봤는데 제가 생각한 건 이거예요. 형광등의 위치입니다. 형광등의 위치가 달라요. 하나는 약간 이렇게 이쪽으로 쏠린 것 같고 한쪽은 딱 정말 두 번째 영상은 딱 저렇게 정중앙에 이렇게 빛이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콘센트가 이쪽으로 카메라를 더 돌렸으면 아마 조금 더 보이지 않았을까, 이쪽이. 위치가 다르니까. 그리고 나는 약간 이 사람도 좀 다른 것 같아. 사람도 다르고 촬영한 날짜도 혹시 다르지 않았을까. 그 다음에 이게 위치에 음식이 떨어진 이 보시면 제가 좀 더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하나 제가 깜빡했는데 음식이 떨어진 모양도 달라요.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막 옆에 질질 흘린 것 같은 게 있는데 그것도 다 달라. 그러니까 이거는 같은 날 촬영된 게 아니고 같은 날 촬영됐다고 하더라도 다른 시간대에 촬영이 됐을 거고 그리고 같은 사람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죠. 카메라 위치도 다르고, 그쵸? 근데 같은 날 촬영했다면 굳이 카메라의 각도를 움직였을까 싶은 거야. 왜냐면 저도 이제 촬영을 많이 하다 보니까 되게 그냥 한 번 촬영했을 때 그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카메라 위치는 건들질 않는데 이 색감도 다르고 카메라 위치도 다른 거 보면은 같은 날 촬영한 게 아닌 거라는 거에 저는 조금 더 가능성을 크게 두고 싶습니다. 자, 그러다가 제가 한 카페를 찾았어요. 한 카페를 찾았는데 이게 메타 카페라는 그 동영상 업로드 사이트예요. 근데 이곳에도 rayray TV의 채널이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봤는데 이 메타 카페라는 거 제가 rayray를 한번 좀 검색을 해봤거든요. 검색을 했더니 되게 많은 영상들이 나왔어. 근데 이 영상이 있어. 맨 마지막에 눈길이 있는 그 뭐 rayray 되게 많은데 이거 보면 밑에 rayray TV라고 보이시나요? rayray TV라고 보이시죠? 그래서 이거를 내가 검색해가지고 들어가 봤단 말이야. 이 메타카페 태어나서 처음 들어가 봤는데, 사실은 제 영상을 하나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제가 직접 제가 움직이고 있는 화면을 캡처해가지고 갖고 온 거예요. 제가 직접 다 들어가 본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영상, 스프 torture, 그 스프 고문이라는 영상을 제가 클릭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 봤어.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제가 직접 검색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한번 좀 크게 해서 한번 보세요. 이건 저작권에 안 걸리니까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검색을 해가지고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 영상이 나왔어요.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던 영상이죠. 스프 torture. 자, 여기 보면은 rayray TV라고 되어 있었어요. 제 마우스를 잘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 들어갔죠? 근데 진짜로 rayray TV가 있었습니다. 이 메타 카페라는 곳에. 자, 그리고 들어갔더니 rayray 영상들이 되게 가지각색 많이 있었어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영상을 조금 봤습니다. 자, 영상을 봤는데, 이 영상이, 이 스프 torture라는 영상이 있어가지고 한 번 더 보기는 했는데, 이 영상은 여러분 좀 더 늦은 2007년 12월 30일 날 업로드 됐어요. 12월 30일에 업로드가 됐는데, 이 영상 2006년 9월 8일 날 업로드 되었던 아다나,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던 영상이죠. 그 아다나의 영상보다 늦게 올라온 영상인데, 근데 이 영상이 조금 이상했어. 이게 2탄 영상이었거든. 파트 2 영상이었는데, 이 영상이 아다나에 업로드 되었던 영상이랑 좀 다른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일단 카페 영상을 조금 보여드릴게요. 카페랑 이 영상을 좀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함께 보실게요. 자, 왼쪽에 있는 게 아다나고 오른쪽에 있는 게 아마 이 메타카페 rayray TV에 올라와 있는 영상입니다. 혹시 뭐가 다른지 보셨나요? 잘 모르시죠? 모르시겠죠? 제가 그러면 이 뭐가 다른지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릴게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 첫 번째 아다나 영상이에요.
자, 얘가 달라오면서 rayray가 달려오면서 남자의 비명소리가 같이 들리고 영상이 꺼져요. 근데 두 번째 영상을 보실게요. 뭐가 다른지 느끼셨나요? 이 메타 카페에 그 rayray TV에 올라왔던 영상은요, 그 비명 소리가 남자가 화면이 꺼진 다음에 아 소리가 들리고, 아다나에 올라왔던 영상은 그 동시에, 달려오는 동시에 아 소리가 들려. 뭔지 알죠? 그리고 그 rayray TV에 올라온 영상은 rayray가 달려오고 화면이 꺼지고 그 다음에 아! 이 소리가 들린 거야. 그럼 영상이 이게 뭐야? 이걸 뜻하는 게 뭔가요? 바로 누군가가 영상 편집을 해서 올린 거예요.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약간 제가 조금 비교해서 보여드리면 영상이 색감이 조금 다르긴 하거든요. 색감이 약간 달라요. 이쪽이 조금 더 어두운 느낌 여러분 느껴지시나요? 와, 내가 이거를 똑같이 맞추느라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 <laughs> 진짜 저거 이거 맞추는 것만 진짜 20분 걸렸던 것 같아. 그 촬영 그 약간 박자가 좀 달라가지고 저거 맞추느라 좀 많이 힘들었는데, 그러니까 저걸 왜 굳이 편집해서 올려야 돼? 그러니까요. 음정 싱크랑 음성 싱크랑 그다음에 색감이 조금 다른데, 그렇다면 이 rayray TV에서 굳이 이 원래 영상을 가지고 다시 재편집해서 영상을 올렸다는 건데, 그렇다면 왜 굳이 이 영상을 재편집해서 올렸을까요? 자, 우리는 그러면 여기서 두 가지 이론을 좀 이렇게 유추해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영상 자체가 사람들이 말하기엔 인간 실험이다 라는 말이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고문하는 중이다 라는 말이 있는데, 사실 이 영상에 대한 어떤 내용이 있었어. 많은 사람들 이게 실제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어디서 나온 건지 모르겠어. 이게 다크웹에서 나온 건지 진짜 뭔지 모르겠는데 이런 말이 있었어요. 사실 여기 나오는 이 남자는 아내와 함께 납치되어 있는 상황이다. 아내와 함께 납치되어 있는 상황인데 얘네들이 아내랑 남편을 떨어뜨려 놓고 아내를 구하고 싶으면 너가 이걸 해야 돼. 약간 이런 거를 하게 한 거지. 아내를 살리고 싶으면 네가 이걸 뭐 먹어야 된다라든지 뭐 이런 거. 그래서 처음에는 이 남자한테 어떤 식량과 물도 없이 4일 동안 굶겼대요. 소문이 그래요. 이 남자를 식량과 물도 없이 4일 동안 굶긴 거야. 그런 다음에 아내를 살해한 거지.
그래서 아내가 사망을 했는데 그에게 4일 동안 굶겨놓고 수프를 줍니다. 수프를 주는데 이게 뭐냐? 바로 그의 아내로 만든 스프라는 거야. 그래서 이 남자가 계속 먹으면서 으악 으악 거리는 이유가 사실은 아내 인육을 먹는 거기 때문에 먹기 싫은데 먹어야 되는 약간 이런 거야. 그래서 그녀의 시체를 먹을 수 있도록 얘네들이 이렇게 다독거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러면서 약간 이 남자를 억압하고 강요하고 약간 이렇게 좀 부담을 주는, 먹을 수 있어, 먹어 빨리. 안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몰라? 너도 이렇게 될 거야. 약간 좀 이런 느낌의 그런 느낌의 영상이다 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남자가 스프를 먹도록 강요를 당했고, 그리고 그가 처음에 이제 다른 아내 말고도 뭐 자식이나 자녀가 같이 뭐 감금되어 있다면, 아니면 뭐 바깥에 있는 그의 뭐 부모님이나 그에게 소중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서 그에게 협박을 하는 거지. 너 지금 이 스프 안 먹으면 또 다른 사람이 스프로 만들어질 거야. 그것도 먹을래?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을, 그가 되게 아끼는 사람을 이렇게 하나로 희생양으로 이렇게 두고 인질처럼, 그리고 그 남자에게 이 스프를 먹기를 강요하는 영상이라는 게 사람들의 이야기였습니다. 근데 꽤나 디테일해. 4일 동안 아무것도 없는 방. 그래서 이게 처음에 blank room soup였거든요. Blank가 뭐냐면 그 아무런 빈 방이란 뜻이야. 그래서 그 아무도 없는 방에서 4일 동안 그에게 음식과 음료나 물을 주지 않고 그냥 only 이 스프를 먹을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 놓은 거지. 그래서 이게 사실은 snuff video다. 이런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 실제로 막 고문하고 누군가를 죽이고 괴롭히는 그런 비디오를 그 딥 웹에 올린 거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레이몬드는 이 탈 의상이 누군가에 의해서 도난이 당했고 우리는 다시 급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별 지장은 없었지만 나도 이 영상을 받았다 라고 하니까 그 첫 번째 영상, 이건 파트 2잖아? 이게 첫 번째 영상에서 이 영상을 나도 받았다 라고 한 거지. 그리고 그 아다나라는 그 유튜브 링크를 받았고 들어갔는데 아무 영상이 없었던 거죠. 그 눈에 보면 이렇게 모자이크를 해놨잖아. 그래서 누군지 얼굴은 밝혀주지 않지만 이 사람이 지금 이런 끔찍한 일을 당하고 있다라는 건 충분히 보여지는 비디오죠. 자, 그런데 갑자기 어느 채널이 생깁니다. 르네상스맨이라는 그런 채널이 생겨요. 이 채널에는 과연 뭐가 있을까요?